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중대형 화물 e-마이티 삼 점 오 톤 슈퍼캡 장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고상이고요. 천이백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삼 점 오 톤 차가 많지 않은데요. 이 차량 아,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고 또, 아, 법인에서 잘 관리하던 차라서 차 상태가 아, 양호한 차량이라서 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 눈여겨보셨다가 아, 용도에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차량 외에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 실시간으로 어, 받아보시기를 원하시면 옆에 있는 구독 버튼 꼭 눌러 주시고요. 아, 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오늘 안내해 드릴 차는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인데요. 아, 차량이 정말 법인에서 이렇게 관리하던 차라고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를 잘 했던 차입니다. 이 차량 삼 점 오 톤 슈퍼캡 장축 고상입니다. 이 차량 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옆면이고요. 정면, 앞 측면이고요. 조수석 측면입니다. 메다방이고요. 메다방 이게 키로수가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예, 후방 아, 적재함이고요. 뒤측면 역시 운전석 뒤측면입니다. 프레임도 깨끗하죠. 보시면 예, 언더코팅도 돼 있고요. 깔끔합니다. 위에 적재함 바닥을 봐도 나무가 어, 헤어지거나 이렇게 그런 거 전혀 없죠. 새 것 같죠. 예. 자, 엔진입니다. 엔진도 누유되고 이렇게 지저분한 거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실내고요. 센터페시아. 자, 뒤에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는 한 오십, 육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뒷타이어. 앞 타이어는 뭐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고요.
네. 핸들, 여러가지 각종 에어컨 및 백미러 열선 스위치요. 엔진입니다. 엔진룸. 자, 이렇게 실내나 또 엔진룸이나 이런 것들 보시면 깔끔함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예, 여기 뭐 아래쪽으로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이렇게 회색으로 도색을 해 놓은 거는 요거 이제 에, 그 큰 차들은 고속도로를 많이 타고 하니까요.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어, 염화칼슘 때문에 이렇게 썩지 말라고, 부식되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아, 돌려서 해놓은 거 보니까 차는 잘 관리해서 탄 차 같습니다. 성능 점검 한번 볼게요. 연식은 이천팔 년 삼월 이십육일 날 최초 등록을 했습니다. 연식은 이천칠 년식이고요. 어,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지요. 차량 보시면 아, 차체 프레임이나 차축에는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 문짝 하나 교환됐고요. 문짝 아래쪽에 타이어울이 요거 아마 부식돼서 이렇게 에, 교환했을 겁니다. 요거 승용차로 말하면 스테프죠. 예, 타이어울이라고 합니다. 큰 차들은. 예, 여기 교환, 여기 잘라서 이렇게 교환한 것 같습니다. 바퀴 위에, 바퀴 윗부분, 앞바퀴 윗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뭐 크게 이 정도 데미지로 운행하는데 크게 문제가 있거나 기능상의 문제를 주는 그런 교환은 아닙니다. 자, 원동기 한번 보겠습니다. 누유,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또 미션도 마찬가지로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또 물 새는 것, 누수되는 것 전혀 없고요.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불량 없고 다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성능 점검상으로는 굉장히 차가 아주 A급에 속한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연식 대비 차는 잘 관리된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아, 아, 필요하신 분들은 제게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차량 번호 메모해 주셨다가 아, 연락 주실 때 차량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안내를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이렇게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아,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아, 소형차부터 중형, 대형 화물에 이르기까지 또 중형, 대형 버스까지 모두 취급을 하고 있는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아, 이 큰 차들은 어, 특히나 이렇게 엔진 미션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을 잘 판단해 줄 수 있는 그런 딜러들한테 도움을 받는 것이 가성비 있는 차를 구매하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뭐 내가 뭐 스스로 다 판단해서 어, 엔진을 판단하고 미션을 판단하고 상태를 백 퍼센트 다 판단하실 수 있다 그러시면 뭐 도움이 필요 없겠지만 그런 분들이 에, 많지 않겠죠. 다 직업이 있는 거니까요. 저는 또 이런 차들을 구별하는 그런 전문가이고 또 삼십 년 가까이를 이렇게 이 업에 종사를 했기 때문에 많은 노하우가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그 노하우를 바탕으로 좋은 차를 이렇게 골라서 판단하여 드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그런 딜러입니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좋은 차로 이렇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이 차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 주시고요. 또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옆에 있는 구독 버튼 꼭 눌러 주시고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실시간 업로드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